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사주나 명리학에서 자주 등장을 하는 그런 형살 또는 상충살, 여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누어 볼까 합니다. 많은 분들이 사주를 볼 때 이런 살에 대해서 접하게 되는데 그 의미와 해석을 정확하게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 할 것입니다. 특히 형살과 상충살은 각각 사람의 운세나 성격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요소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서 이 두 가지 개념을 깊이 있게 한번 알아보고 어떻게 우리의 일상과 운세에 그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형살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형살이라 하는 것은 간단히 말해 형벌의 에너지를 담고 있다는 그런 살입니다. 형살은 천간과 지지가 특정한 조합을 이루어낼 때 형성이 되며, 이는 사람 간의 갈등이나 긴장 상태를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사주에서 형살이 강하게 작용하는 사람들은 주로 타인과의 관계에서 어려움을 겪을 수가 많이 있습니다. 특히 법적인 문제라든지 무슨 규칙이나 규율 이런 것과 관련된 일에 갈등이 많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형살이 무조건 부정적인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형살을 잘 극복하고 다스려 나갈 수만 있다면 오히려 사회적 책임감이나 정의감을 키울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된다 할 수 있습니다. 형살은 갈등을 의미하는 동시에 그 갈등을 통해 성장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나갈 수 있는 그런 것입니다. 형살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무형, 자형, 인형. 그것이 형살입니다. 무형이라 하는 것은 지지에서 같은 오행이 반복되는 그런 경우 생기는 것으로 서로 충돌하며 에너지를 발산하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자형, 말 그대로 지지가 다른 지지가 충돌하는 그런 형태로 두 개의 충돌, 특히 인연이나 관계에 대한 그런 충돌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인형이라 하는 것은 호랑이처럼 강한 그런 성격과 에너지를 상징하고 리더십과 카리스마가 강한 대신 이를 잘못 쓰게 되면 주변 사람들과 부딪히는 일들이 많아질 수 있다. 이것이 의미입니다. 따라서 형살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나쁘다고 볼 수는 없으며 오히려 이 에너지를 잘 활용을 하게 되면 더 큰 성취를 이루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상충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상충살은 사주에서 특정 지지 두 개가 서로 충돌을 하면서 그 에너지가 강하게 발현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상충, 이 단어 자체는 서로 충돌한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상충살은 굴러온 돌이 바뀐 돌 빼낸다, 즉 사람의 성격이나 인생에서 큰 변화를 암시하고 있는 이런 경우가 많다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상충살이 있는 이런 사람들은 주로 인생에 있어 변화 변동이 많고 예측할 수 없는 그런 사건들이 자주 일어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가 긍정적인 방향으로 작용을 할 수도 있겠지만 반대로 계획에 차질이 생긴다 하거나 불안정한 그런 상태를 겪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상충살은 오행의 상극관계에 따라서 발생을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물과 불이 만나서 상충, 이는 물과 불이 서로 충돌하는 이런 원리와 같다. 또는 나무와 금, 흙과 흙, 나무와 금, 이런 등등 지지조합에 있어서 발생할 수 있는 이런 상충살을 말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상충살이 강한 사람은 주로 한자리에 머물러 있기보다는 여러 번 이사를 간다든지 직업을 자주자주 바꾸는 등 변화를 겪기가 쉽다 이 말입니다. 이처럼 상충살은 사람의 삶에 다이나믹함을 가져다 줄 수는 있을지 모르지만 그만큼 불안정함도 동반할 수 있으니 그에 대한 주의는 필요하다 이런 말입니다. 그렇다면 형살과 상충살을 어떻게 해석을 하고 이에 대해서 극복해 나갈 수가 있을까요? 형살과 상충살은 단순히 불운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 안에 숨겨져 있는 성장과 발전의 기회를 포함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형살이 주는 갈등과 상충살이 유발하는 충돌, 이런 변화는 우리의 삶에서 도전이 될 수는 있겠지만 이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극복해 나갈 수만 있다면 오히려 인생에 있어 큰 성취를 이룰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형살이 있는 사람은 자신의 책임감을 강화하고 타인과의 관계에 있어서 한 걸음 더 성숙한 태도를 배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상충살이 있는 사람은 끊임없는 변화 속에 적응력을 키워나가고 새로운 기회를 잡을 수 있는 능력을 학습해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형살과 상충살을 잘 다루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본인 자기 자신을 잘 이해하는 이것이 중요하다 할 것입니다. 사주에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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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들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거기에 대해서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이 말입니다. 오히려 자신의 사주에 나타나 있는 형살, 상충살, 여러 살들의 바로 그 특성을 잘 파악해 나가고 그에 맞는 전략을 세우는 것이 중요하다 이 말입니다. 예를 들어서 형살이 강한 사람은 타인과의 갈등을 굳이 피하려 하지 말고 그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서로 소통해 나갈 수 있는 연습을 하는 것이 좋다 이 말입니다. 상충살이 강한 사람은 변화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해 나가고 또 새로운 환경이 생기면 그에 빠르게 적응해 나가는 그런 능력을 기르는 것이 삶에 도움이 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또한 형살과 상충살은 개인적인 노력뿐만 아니라 주변 환경이나 영향을 주기도 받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사주팔자에 맞는 그런 환경을 찾아내는 것도 중요하다 할 수 있습니다. 형살이 있는 사람은 규칙적인 생활과 명확한 목표 설정이 중요할 수 있고, 상충살이 있는 사람은 유연하게 대처해 나갈 수 있는 그런 환경에서 더 큰 성과를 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를테면 형살이 있는 사람은 안정적인 직장을 선택해 보는 것이 가장 좋겠고, 상충살이 있는 사람은 창의적이고 변화가 많은 그런 직업에서 더 큰 성공을 거둘 수가 있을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형살이나 상충살이나 우리의 운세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요소일 것입니다. 하지만 그 영향이 무조건적인 나쁜 것으로 해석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 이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극복해 나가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을 더욱더 풍요롭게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사주팔자에서 형살과 상충살이 있다 하면 그 의미를 깊이 이해를 하고 이를 극복하기 위한 바로 이 노력이 아주 중요하다 이 말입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는 갈등과 변화의 상징인 그런 기회를 삼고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바탕으로 삼으면 좋겠다 이 말입니다. 오늘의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여러분의 삶에 도움이 되셨으면 대단히 좋겠습니다. 오늘도 구독, 좋아요 저에게는 많은 힘이 될 것이니 꼭 한번 눌러주십시오. 대단히 고맙습니다.